마폼 상태에서 아니, 돌려차기 하나로 이제 운용한다고 가정하고 해볼게. 맨 처음에 뭘 해보면 좋을까? 만약에 초보자를 가르친다고 해봐봐요.
초보자 가르친다.
돌려차기 하나 할 줄 아는 사람 보고, 그 사람 보고 이제 가장 기본적인 대처 능력을 길러주려면 뭐부터 연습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?
제가 공격하는 사람 입장인 거죠.
예, 예, 예.
첫 번째는 스텝 뛰다가 차기. 빵.
음,
두 번째는 one step을 주는 걸 또 중요해요. 한 스텝을 따라간다. 따라가서 차기. 그럼 아까 못 맞췄는데 지금 맞추죠?
음, 음,
그렇죠? 세 번째는 모션 주기. 두! 그럼 이 사람이 움직이는 게 보여요. 그렇죠?
음,
그러면 모션을 이용해서 모션은 두 가지를 이용할 수 있어요. 모션 했을 때 움직임도 볼 수 있고 모션 하고 찰 수도 있고, 이 세 가지로 보면은 가장 쉽게 사실 터득할 수 있는 부분.
음, 음. 그럼 첫 번째는 그냥 스텝 뛰다가 툭 던지는 거고, 어.
그렇죠. 기본적인 돌려차기.
두 번째는 one step 주고서 차는 거고, 세 번째가 모션 한번 주고서 차는 거고.
돌려차기. 그렇죠. 그렇죠.
음,
그 보면 차트를 봤을 때 하나, 둘, 세 가지의 돌려차기를 봤을 때 세 가지. 근데 여기서 또 세분화되는 부분들이 있어요.
음,
하지만 기본적으로 봤을 때는 요 세 개의 매뉴얼로 볼 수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.
음.
매뉴얼로 이 세 개다. 아, 딱 하나 돌려차기로 봤을 때는. 그렇죠.
그러면은 그때 첫 발을 던질 때의 힘은 어느 정도로 주는 게 좋아요? 풀 파워로 후릴 순 없잖아요. 실패했을 때 리스크가 너무 크지 않아요?
여기서 좋은 질문인데요.
네.
실패했을 때 리스크 크다라는 생각을 지워줘야 돼요.
음,
맞춘다라는 생각만 가져가야 돼요. 근데 여기서 진짜 똑똑하신 분들은 진짜로 그냥 돌려차기 차라고 했어요. 그럼 짜게 차는데 안 맞아. 그렇죠? 근데 만약에 안 맞으니까 내가 더 길게 뻗어봐야지 라고 생각하시게 되는 분들이 있어요. 근데 내가 맞춘다고 생각하고 정말 힘있게 차야지. 내가 아, 못 맞으니까 살짝만 차보자 해서 톡 차게 되면은 이미 뒤에 생각을 하기 때문에 실제 겨루기 할 때도 자신감도 많이 줄어들고 너무 플레이가 되지 않아요. 딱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뒤에 상대방이 반응하는 생각은 다 지워주세요.
음,
오로지 딱 내가 찬다라는 생각.
음. 그럼 여기서 하나 더. 일단 어떻게든 찼어. 제자리에서 스텝 뛰다 차든 스텝 주고서 차든 모션 주고 차든. 근데 상대방이 한번 빠졌어. 그럼 그럴 때는 그 다음 동작을 어떻게 가져가는 게 좋아요?
좋은 질문입니다.
네.
자, 원래는 기본적으로 연습해야 될 게 딱 하나예요. 가만히 있어볼게요. 자, 내가 차고 나서 마무리 훈련. 붙어야 상대방한테 제재를 받지 않죠. 공격을 받지 않아요. 첫 번째. 근데 빠졌어. 빠져볼게요. 자, 빠졌어. 자, 여기서는 두 가지 방향이 있어요. 내가 연결을 하거나 아니면 빼야지 거리가 멀면 제가 맞지 않겠죠? 그렇죠? 이 두 가지예요. 자, 연결을 다양화시킬 수는 있어요. 근데 기본적인 연결을 봤었을 때는 하나, 둘 차고 맞추는 거, 아니면은 하나 차고 나서 아예 백 스텝으로 마무리.
음, 음,
그렇죠. 그래서 이 마무리 훈련, 기본적으로 타격 훈련하고 나서는 마무리 훈련에 대한 대처가 가장 중요해요. 그래서 마무리 후 반응 훈련까지 들어가야 기본적으로 돌려차기 하나라도 경기를 플레이할 수가 있다.
음.
제 개인적인 경험에 의하면은 내가 돌려차기 찼어. 근데 상대방의 백 스텝 한번 빠졌어. 근데 그때 다시 이제 뒷발로 돌려차기 한 번 더 차면은 부딪히거나 아니면 안 맞거나. 왜냐면은 이제 어쨌든 내 첫 발이 실패한 상황이잖아요. 그러니까 첫 발이 실패했다는 건 일단 거리가 안 맞았다는 뜻이고. 그럼 그런 상태에서 똑같은 거리를 두 번째 발 던져봤자 어차피 또 한 번 빠지면은 거리가 유지가 되기 때문에 안 맞는 경우가 많더라고.
그렇죠.
그래서 차라리 한 발 던졌는데 상대방이 빠져서 이제 회피를 했어. 그러면 one step을 차라리 그때 주고서 따라가서 한번 차든가. 그런 게 오히려 더 저 같은 경우에는 더, 예, 저 같은 경우에는 그렇더라고.
차고 나서 one step을 간다는 거죠. 사실 거리가 정말 멀었을 때 가정하면은 좋은 방식이에요. 근데 상대방이 이쪽으로 그냥 백 스텝하고 가만히 있죠. 반응을 할 거란 말이죠. 그렇죠.
그러니까.
그런 걸 반응했을 때에는 최대한 두 번을 다 차는 게 좋아요. 시작. 차고 다음.
음,
두 번 빠지면 어떡해요? 자, 일단은 한 번 빠졌을 때 가정이에요. 그렇죠. 근데 두 번 빠졌을 때의 경우에는 아까 했던 방식이 굉장히 좋고요. 그 다음에 사실상 제가 항상 가장 추천드리는 거는 마무리예요. 발차기를 짧게 찼을 때의 경우잖아요. 지금 길게 찬 게 아니라 못 맞췄잖아요. 그 다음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데 두 번째 경우에 얼굴 차는 게 가장 좋거든요. 네, 여기서 몸통 차볼게요. 시작. 팡. 몸통 발차기 차볼게요. 시작. 팡. 그렇죠. 봤을 때 몸통을 같이 차볼게요. 시작. 하면 부딪혀요. 그렇죠? 근데 이거를 반대로 역이용하면은 내가 뺐다 찬다는 걸 가정해요. 시작. 또 더 뺐다가 더 시작. 하나, 둘 올라가. 자, 그래서 발이 올라가서 이런 부분을 좋은데 가장 깔끔하게 가고 싶다 했을 때는 못 맞췄을 땐 그 다음 공격 나가는 것보단 다시 마무리하고 다시 처음에 리듬을 갖는 게 가장 중요하다.
음,
그러면 여기서 정리가 하나 나오죠. 첫 번째는 무조건 첫 발을 맞추는 게 가장 중요해요. 그렇죠? 두 번째는 첫 발 이후에 내가 대처 반응을 하는데 연결 나가는 것보다는 깔끔한 게 좋다. 세 번째, 연결 나가고 싶으면 두 번째 반응은 얼굴로 가는 게 좋다. 그렇죠? 이 세 가지가 정립이 됐습니다.
음,
혹시나 근데 만약에 짧게가 아니라 길게 차는 경우는 달라요. 길게 찼을 때는 다음 연결이 너무 늦어요. 밸런스가 많이 붕괴돼서. 그럴 때는 확실한 마무리를 하는 게 더 중요해요.
음.
마무리하고 다시 스텝 뛰면서 다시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. 오케이?